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할 무료 아이템은요, 멋진 나이키 하트 모자, 멋진 나이키 날개 가방이에요. 나이키랜드 게임에서 얻을 수 있고요. 영상 아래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게임 주소 적어둘게요. 이 아이템은 기간 한정 아이템이고요. 나이키컵 클래쉬 이거 오픈 때까지만 얻을 수 있다고 적혀 있어요. 기간 한정이니까 서두르세요. 게임에 접속하면은 화살표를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곰한테 하트를 던지면은 안내문이 뜰 거예요. 하트는 Q를 클릭하면 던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안내가 떴는데요. 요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곰 10마리한테 하트 던지면 되는 거고요. 내가 찾은 곰 개수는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요. 자, 게임 안을 돌아다니면서 곰한테 하트를 던지면 되는 거예요. 저는 저한테 그냥 편해서 뛰어다녔는데요. 호버보드 타고 이동하는 것도 훨씬 편할 거예요. 천천히 둘러본다고 생각하면서 곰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10번째 곰을 찾았고요. 그러면 이렇게 팝업이 나타나요. 이 둘 중에 하나 내가 원하는 거 선택하라고 뜨거든요. 일단 저는 이 하트 모자를 선택을 했어요. 아쉽지만 이 하트 모자를 먼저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 예쁘네요. <laughs> 혹시 몰라서 부계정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날개 가방 요거를 한번 선택을 해봤거든요. 요건 다른 계정으로 제가 들어와서 선택을 한 건데요. 요것도 엄청 예뻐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이템을 두 개 다 얻었으면 좋겠지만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거 잘 선택하시기 바래요. 기간 한정이니까 서두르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